I never knew she could dance like this. She makes a man wanna speak Spanish. Como se llama? Bonita.
자, 봐봐요. 요거, 요거, 요거. 자, 이게 이제 하나의 유형이야. 자, 근데 우리가 앞서서 과제하면서 한 것 같다. 자, 보세요. 무슨 유형인지. 자, 이 등식이 있어. 그냥 등호 있는 등식이구나. 거기까지 생각했는데, 이게 뭐야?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해. 그랬어. 뭐뭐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식 항등식이라는 거야. 근데 이게 중요해. K의 값에 관계없이 그랬으니까 이건 뭐에 관한 항등식이냐면 K에 관한 항등식이야. 그래서 저 멘트가 딱 들어가는 순간 뭐라고? K를 기준으로 정리를 하셔야 돼. K를 기준으로 정리하셔야 돼. K. 자, 그러면 K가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K가 있죠? 3KY, 5K 이렇게 세 개 항이 K가 있습니다. 그럼 K가 있는 거를 K로 묶어보세요. 자, 2XK죠? 2X가 들어와요. 자, 3KY죠? 3Y가 들어와요. 자, 5K죠? 5 이렇게 들어옵니다. K로 묶었고요. 이제 K가 없는 것들 다 쓸 겁니다. 3X. 보기 좋게 괄호로 또 묶어놔. 그럼 보기 좋잖아. 3X. 마Y. 자, 여기 마구. 이렇게 해서 K가 있는 부분, K가 없는 부분. 얘가 K에 관한 이라고 했으니까 K로 묶은 거야. K가 관계없이 그러면 그 문자를 기준으로 정리해준다. 근데 뭐야? 이거 항상 성립하려면 뭐, 이거 K에 뭐 넣든 이 좌변은 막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우변 0이잖아. 그럼 항상 좌변이 우변하고 똑같은 0이 돼야 돼. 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요 자리가 0이어야 되고 요 자리가 0이어야 된다. 즉 0 곱하기 K 더하기 0 이렇게 돼야 K의 어떤 숫자를 넣든 K값하고 관계없이 늘 이 식은 우변과 같은 0이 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제가 동그라미 친 게 둘 다 0이어야 됩니다. 그럼 자, 2x 더하기 3y 더하기 5가 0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5라고 써도 되지? 괜찮지? 그럼 얘가 0이려면 3x 마이너스 y는 얼마? 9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자, 그러면 x, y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이거 연립하는 건 제가 안 해도 되죠? 어? 혹시라도 저 연립 방식 좀 힘든 친구들은 저한테 따로 질문 좀 해주세요. 제가 진짜 친절하게 설명해 줄게. 근데 제가 연립 방식 풀면 조금 시간이 아까워서 얘들아, 너네들한테 좀 맡길게 이런 거는. 됐지? 연립해보세요. 그럼 x, y 나오겠죠? 집어넣으면 됩니다. 됐죠? 자, 이게 필수 유형입니다. 자, 이제 오늘 유형들은 조금 까칠한 유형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돼. 무슨 도움을 줘야 되냐면 얘들아 마이크를 좀 켜서 지금 완전 키란 거 아니고 할 말 있으면 그냥 바로바로 키세요. 괜찮아. 키고 해도 되고. 뭐냐면 여러분들 의견을 좀 내주셔야 돼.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풀까 말까 싶은 것들을 한번 물어볼게요. 꼭 풀어야 되겠다 싶은 건 제가 알아서 풀고요. 여러분 이거 좀 힘들겠는데 이런 건 풀고, 이건 좀 너무 비슷한데 그래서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 난 풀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 그냥 풀자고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여러분 의견을 좀 물어볼 수도 있을 거예요. 중간. 자, 봐봐. 요 등식이 있어. 아, 그래 등식이야. 근데 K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당연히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K가 있는 거, K가 없는 거 이렇게 묶어야 될 거야. 그치? 이렇게 묶어야 돼. 그럼 K가 있는 부분 보여? 얘하고요. 자, 얘야. 제가 묶는 것까지 해볼게. K가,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죠. 그쵸? 야, 10은 이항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10은 좌변으로 이항하자. 그럼 K가 있는 거 제가 밑줄 거 3개죠? 그럼 K로 묶어봐요. 그럼 여기 마x 들어가죠? K로 묶으면 여기 Y 들어가죠? 그럼 K로 묶으면 마3 들어가요. 이렇게. 자, 이제 K가 없는 거 묶어봅시다. 그럼 2x 제곱이죠? 2y 제곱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10 넘어오면 마10 이렇게 들어가죠. 자, 됐죠? 오케이? 그러면 지금 좀 전에 했듯이 어떻게 되는 거야? K에 관한 항등식이려면 얘하고 얘가 뭐여야 돼? 0이어야 돼. 0이어야 돼. 그러면 마 x 더하기 y가 3이어야 돼. 요거요. 자, 2x제곱 더하기 2y제곱이 10이어야 되죠? 그러면 저 2로 나눈 걸로 쓸게요. 2로 나눈 거. 2로 나누면 얼마지? 5인가요? 5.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근데 봐봐. 이렇게 되다. 이렇게. 물론 얘는 이렇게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양변을 마이너스 곱해서 x 빼기 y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요. 자, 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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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두 개 가지고 xy 구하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왜? 제곱해갖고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 곱 구한 거는 곱셈 공식 변형식 중에 있지. 기억나지? 넘어갈게. 오케이. <laughs> 넘어갈게. 이거는 넘어갈게. 여러분들이 마무리는 너네가 해보기. 알았지? 이렇게 넘어갈게. 그 다음. 좀 감이 잡히니? 계산이 2유형? 그럼 하나만 더 보자. 잡아봐. 이게 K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죠. 아까 필수형하고 똑같은 것 같아. 어때? 넘어가도 되겠어? 넘어가도 되겠지? <laughs> 풀어봤으면 좋겠으면 얘기해도 돼, 진짜야. 어? 이렇게 얘기하면 좀 말하기가 좀 그런가? 이거 그냥 똑같으니까 넘어간다? 아, 이건 좀 어렵죠. 이건 좀 어려워요. 시험에 진짜 잘 나오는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봐봐요. 이 등식이 있는데요. 이 등식이 항상 성립한대요. 이거 뭐야? 그럼 항등식이라는 거야. 알겠어. 항상 성립한다고? 그럼 항등식이야. 근데 문제는 뭐에 대한 항등식이냐고. 뭐에 관한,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 문자로 정리해야 되는데 뭐에 관한이란 멘트가 없어요. 근데 여기 뭐였냐면 x, y에 대하여 그랬어. 아니 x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러면 x로 정리할 건데 또 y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럼 y로 정리할 텐데 x, y에 대한 반칙 아니야? 그럼 x, y에 대한 그 뭐야? x, y 둘 다 생각하라는 거잖아. 어? 너 반칙 같잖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근데 일부러 얘 줬어. 요걸 만족하는 x, y야 라고 했으니까 자, 요거를 만족하는 상황이라는 게 힌트예요. 그럼 미지수를 x, y 둘 다 취급하면 하나 줄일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우선 요걸 만족하는 x, y야 그랬으니까 어차피 저 등식을 만족하는 요걸 만족하는 y는 x를 이항하면 1마 x라는 녀석들일 거야. 그치? 그럼 어차피 이 식에서 y를 없앨 수 있지 않을까? Y는 1마 x라는 녀석이니까 이 y자리에 1마 x를 넣어도 되잖아. 그럼 미지수가 하나 소거되지 않을까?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y자리에 1마 x를 넣어서 y를 소거하시면 돼요. 됐나요? 그러면 이게 멀쩡히 x, y 둘 다 있던 식이 이제 x만 있는 식으로, 물론 여기에는 a, b도 있긴 한데 x가 있는 식, y는 없어졌잖아. 그러면 x, y에 대하여 라고 했는데 이게 아니고 그냥 x만 있게끔 일부러 우리가 y는 어차피 이 값을 만족하니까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으로 이제 된 거야. Y에 대한 이건 필요가 없어요. 왜? X만 결정되면 y는 어차피 알아서 결정될 거 아니에요, 여기. 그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미지수 줄이는 데 쓰는 거야. 이거 뭐 한다고? 미지수 줄이는 데 쓰는 거야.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대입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대입해서. 그럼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누구에 대해 정리해야 돼? X로 정리해야 돼. X로. 이제는. 이제 그것만 하면 돼. 잘 봐. X가 지금 몇 차야? 문제는 2차야. 그럼 x에 대한 2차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거야. 내림차순으로 잘한다. 그럼 여기 ax제곱 나오죠? 2차항부터 가는 거야. Ax제곱. 근데 여기 누구 나오냐? 그럼 여기도 나오네. 여기 마 bx제곱 나오죠? 그럼 마 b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여기도 있어요. x제곱에다 c 곱하면 cx제곱이죠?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괜찮아? 여기까지가 2차항이야. 잘 따라오고 있니? 자, 이제 1차항 간다. 1차항. 이렇게 하면 bx 나온다. Bx. 자, 그러면 여기서 앞뒤 곱하면 2배 하면 마 2x죠. 여기 곱하면 마 2cx입니다. 마 2c로 묶어주세요. 이게 1차항이죠? 이제 x가 없는 거. 여긴 다 x가 있는 거고, 여기 c 하나 나오네. 그치? c. 그리고 요 1 이항 하세요. 1. 그럼 이게 0이어야 돼. 자, 됐어. 자, x 정리했어. 이게 x에 대한 무슨 식? 항등식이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했을 때 x에 뭘 넣든 이 식이 늘 우변과 같은 0이 되기 위해서는요. 2차항 계수도 0이어야 되고요. 1차항 계수도 0이어야 되고요. 상수항도 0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지 x에 뭘 넣든 0x, 0 곱하면 0, 0, 0 더하면 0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원리는 똑같아. 그래서 정리만 잘 해놓으면 얘가 0이어야 되고요. 얘가 0이어야 되고요. 얘가 0이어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C가 얼마여야 되고 1이어야 되고요. C에다 1 넣어보시면 알겠지만 B 빼기 2가 0이어야 되니까 B는 2여야 되겠죠? 자, 요거는 A에다가 마 B 여기다 넣으면 얼마냐? 얼마야 이게? 마 1인가? 이게 0이어야 되니까 A는 1이겠죠. 그래서 A, B, C 다 나온 거야. 끝이야. 합구하라고 했으니까 4가 답인가? 4. 그래서 4번이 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좀 까다롭죠? 시험에는 굉장히 잘 나옵니다. 시험 굉장히 잘 나오는 건데 어려워. 어려운 유형이에요, 이게. 자, 이거 이해 안 가는 사람은 괜찮으니까 마이크로 켜고 얘기 좀 해주세요. 다시 설명해도 되는 유형이에요. 이거는 어려워서. 괜찮나요? 괜찮은 거? 넘어가도 되겠어? 지운다 그러면? 알았어. 이거 바로바로 다 이해하고 있단 말이야, 진짜로? 쉽지 않을 텐데. 이게 이해 간다고? 다? 그래. 이해 없으니까 뭐 이해하는 걸로 그럼 믿고 가보겠습니다. 자, 봐봐. 필수유형. 그냥 175페이지에 있는 필수유형이야. 자, 이건 뭐냐면, 이건 봐봐. 이 유형을 한번 보자. 이거 잘 나오는 유형인데요. 이것도. 보세요. 엄청 복잡하게 생긴, 이게 2차식이죠. 2차식에 5제곱하면 2, 5, 10. 10차식이겠죠. 10차식. 와. 10차식 전개해보면, 봐봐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하냐면 A0가 보통 이제 상수항이고요. A1. 그럼 1차항 계수를 A1이라고 많이 써요. 2차항 계수를 A2라고 많이 써. 왜 구별하기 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그냥 관례적, 꼭 반드시 저렇게 써야 되는 건 아닌데 관례적으로 그렇게 많이 써. 그럼 A10 하면 10차항 계수 이렇게. 그러니까 당연히 이걸 전개하면 10차식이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10차식이 나올 거야. 그치? 그럼 얘가 구하라는 게 뭐야? 1차항 계수, 3차항 계수, 5차항 계수, 7차항 계수, 9차항 계수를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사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거 노가다로 진짜로 5제곱 해가지고 쫙 이게 곱하면 돼. 사실 곱해서 전개하면 다 나오지. 근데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저걸 다 전개하고 있어? 그렇잖아. 그치? 그러면 이게 x에 대한 항등식? 당연한 얘기야. 좌변 전개한 게 우변이니까 이거 좌변 우변 똑같은 식이니까 항등식이라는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 얘들 특징이 보시면 1차, 3차, 5차, 7차, 9차인데요. 이게 홀수차항 계수의 합이에요. 말로 써볼게요. 맞죠? 홀수차항들. 홀수차항의 계수의 합을 구하세요. 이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계수의 총합을 구할 수 있어요. 홀수차항 말고요. 그냥 상수항을 포함해서 계수의 총합을 구할 수 있어요. 어떤 식의? 요 10차식에 봐봐요. 제가 어느 부분이냐면 얘요. 상수항 포함해서 A1, A2 이렇게 해서 A10까지 얘네들 다 더한 값. 제가 동그라미 친 걸 더한 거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라고 하면 A2 옆에 있는 X제곱이라는 거 사라지면 돼요. 사라지고 A2만 딱 남아있으면 되거든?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0 넣으면 안 돼, 얘들아. 0 넣으면 A2도 같이 사라져. 그러면 안 되고 X에 뭐 넣으면 될 것 같아? X에 1 대입하면 된다는 걸 좀 알아두세요. 왜냐면 X는 특징이 뭐냐? 자, 1 대입하면 1의 제곱 1이어서 생략할 수 있어요. 1의 10제곱도 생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우변에다가 1 넣어봐요. 우변에다 1 넣어보면 A0, A1, A2, 이렇게 A3 이렇게 쭉 나오겠죠. 그래서 A9, A10까지 해서 모든 계수의 합이 나옵니다. 그게 x에 1 넣었을 때 특징이야. 아니 뭐야, 항등식이라며. 우변에다 1 넣은 게 이거면 좌변에다 1 넣어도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 1 넣어봐. 1 넣어보면 이거 사라지고 1 넣으면 2의 5제곱이죠? 그러면 2의 5제곱이니까 좌변에다 대입한 게 32입니다. 괜찮나요? 이렇게. 자, 그런데 우리는 다 구하고 싶은 게 아니라 홀수차항만 남기고 싶잖아. 방법이 하나 있어. 방법이. 자, x에 1 말고요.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보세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a0는 그대로 a0고요. 우변에 대입하고 있어요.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a1이 돼서 홀수차항인데 부호가 바뀌어요. 근데 봐봐요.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어차피 1이에요. 그래서 짝수차항은 부호가 그대로 플러스예요. 근데 여기 x세제곱짜리죠? 근데 마이너스 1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홀수차항은 마이너스가 붙고요. 짝수차항은 플러스라는 특징이 있어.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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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마 이렇게 가. 누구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그러면 얘는 홀수차항이니까 마이너스가 붙을 거고 얘는 짝수차항이니까 플러스일 거 아니야. 이게 우변에다가 마일 넣은 거야. 그럼 좌변에다 여기다 마일 넣자. 자, 마일 넣어봐요. 그러면 2죠. 그래서 마일 넣으면 마일, 마일, 요거의 5제곱인데 어차피 0이네. 그치? 0이네? 0, 0, 0 이렇게 써 그냥. 자, 그럼 자 봐봐. 자, x에 1 대입했더니 모든 계수의 합이 나와. X에 마일 넣으면 뭐 나온다고? 뿔마, 뿔마, 뿔마 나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기억하셔야 돼. 이걸 기억하셔야 돼. 1 넣으면 뭐 나온다? 계수의 총합. 마일 넣으면 뭐 나온다? 총합, 총합인데 뿔마, 뿔마, 뿔마 이렇게 교차돼서 부호가 교차돼서 나온다는 거야. 그럼 무슨 짓을 하면 됩니까? 라고 하면 무슨 짓을 하면 되냐? 홀수차항 계수의 합을 구하려면 요 두 식을 가지고 구할 수 있어. 봐보세요. 자, 얘가 기역이고요. 얘가 니은이면 두 식을 더해보세요. 더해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러면 홀수차항이 사라져요. 그냥 짝수차항만 남아. 짝수차항만 구하세요. 그러면 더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홀수차항이죠? 짝수차항을 날려야 되죠? 그럼 뭐 하면 돼? 빼면 돼. 지금 우리 기역에서 니은을 뭐 하면 돼? 빼면 돼. 빼면 이렇게 짝수차항은 사라져요. 얘에서 얘 빼니까 2A1입니다. 사라져요. 얘는 빼면 2A3죠. 그래서 홀수차항이 남긴 하는데 두 배씩이 남아요. 그래서 A5 이런 식으로 가다가 자, 얘는 사라지고요. 마지막 A9 이렇게 해서 홀수차항 계수의 두 배가 남아요. 두 배가. 자, 얘에서 얘 빼는 거니까 32죠. 32. 2로 나누면 A1부터 A3 이렇게 해서 홀수차항들 쭉 더한 게 나오고요. 바로 16이 나오는 겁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16이 답이에요. 16이. 16이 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게 두 번째 유형입니다. 자, 요거 이해 안 가는 친구.
<laughs> 이해 안 가는 친구 괜찮아. 다시 설명해 줄게. 야, 빨리 봐. 이거 이해 못하면 나머지 과제를 할 수가 없어. 이거 괜찮아? 괜찮다고? 괜찮아? 안 괜찮으면 얘기해줘 빨리. 진짜로야. 진짜로. 그냥 넘어가면 안 돼. 괜찮은 거? 자, 필기할 친구들 필기하시고요. 오케이. 필기할 친구들 필기하시고. 됐어. 그럼 이해 가는 거야, 진짜? 알았어. 아, 이렇게 질문이 없을 수 있는 파트는 아닌데. 지워도 되나요? 필기하는 친구 있나요? 됐어요? 이거야. 자, 그 다음 거 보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 과제를 해야 되니까. 보세요. 보세요. 당연히 이게 좌변이네. 아이, 너무 뛰어났다, 그지? 이게 좌변, 이게 우변이네, 그지? 전개하면 8차식이야. 근데 진짜 전개하라는 얘기 같지는 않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짝수차항 계수의 합이죠. 그럼 x에 1 넣고, 마 1 넣고 해가지고 두 식을 뭐 더할지 뺄지 아까 뭐 생각해 봤잖아요. 오케이? 그럼 이건 뭐 하면 되니? 더하면 되나? 더하면? 더하면 홀수창 날아가고 짝수창 두 배 넘을 것 같은데. 괜찮나요? 넘어가도 될까요? 풀어봤으면 좋겠다 그러면 얘기해 주시면 풀어볼게요. 괜찮아요. 넘어가 볼까? 그럼 자, 이게 2차식의 8제곱이니까 2, 8에 16, 16차식이니까 16창부터 쭉 있는 거거든. 상성부터 이거 오름차순으로 썼는데 얘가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래, 알겠어. 그래서 ABC 대소관계인데 여기는 뭐예요? 홀수창 계수의 합이죠. 짝수창 계수의 합이죠. 얘는 모든 계수의 총합이죠. 그러니까 이 large C부터 구해야 되지 않을까요? large C는 뭐를 구하면 되지? 여기 X에 1 넣으면 되지 않을까? 그치? 1 넣으면 될 것 같고, 그다음 마 1 넣으면 뿔마 뿔마 나올 것 같고, 그죠? 그거 더해보면 홀수창이 날아가서 짝수창 두 배 남을 것 같고요. 얘는 그 두씩 더해야 될 것 같고요. 얘는 빼야 되겠죠. 괜찮나요? 넘어가? 넘어가도 돼? 넘어갔어, 벌써. 그렇게 해서 과제 한번 해보시고. 자, 그럼 얘야. 예. 이게 마지막 유형 같다, 우리. 자, 이 교재의 마지막 유형입니다. 파이널! 마지막 유형. 자, 봐봐. 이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래. 오케이. 그러면 좌변식과 우변식 똑같다는 건데 그동안 봤던 건 좀 다른 게 분수식이에요, 분수식. 그럼 분수 이거 두 개죠?
그럼 뭐 하면 되냐? 얘 두 개 통분한 게 얘하고 똑같다는 거야. 분수 나오면 통분하자. 그쵸? 그래서 좌변이 x제곱 마이너스 9 분의 x 플러스 6인데, 자, 우변을 통분을 어떻게 합니까? 그럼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시면 돼요. 요 두 개 곱해보시면 얘 x제곱 빼기 9가 되죠. 이해가요? 합차 공식이잖아요, 이거. 그러면 여기 분모 쪽에 얘 곱했으니까 분자에 얘 곱하면 되죠. 분자 보시면 a의 x 플러스 3이고요. 자, 여기는 x 마이너스 3 곱한 거니까 분자에도 x 마이너스 3 곱하면 이렇게 통분되는 거 괜찮죠? 어차피 분모 똑같으니까 무시. 아예 똑같은 식이어야 되니까 분자끼리 비교하면 돼. 분자 x 플러스 6하고 얘가 지금 보시면 정리 좀 할까 이거? ax 더하기 bx니까 a 더하기 bx 3a 마이너스 3b. 이거하고 똑같아야 돼. 분자끼리 비교해서 똑같아야 돼. 항등식이니까. 똑같은 식이어야 되니까. 그럼 얘는 1차 계수끼리 계수 비교. a 더하기 b가 1이죠? 얘는 3a 마이너스 3b가 저 6하고 똑같습니다. 좌변에. 이거 연립하면 되겠죠? 뭐 연립은 안 할게요, 제가. 뭐 이렇게 하는 유형이다. 별거 없지. 분수니까 그냥 통분해서 비교하기. 어차피 분모는 똑같을 거야. 이게 분자끼리 비교하면 돼. 괜찮나요? 됐죠? 지워도 되겠죠? 그래서 몇몇 친구 이렇게 할 수도 있어. x제곱 마이너스 9가 어차피 분모니까요. x제곱 마이너스 9를 양변을 다 곱한 다음에 너도 x제곱 마이너스 9, x제곱 마이너스 9, x제곱 마이너스 9 다 곱한 다음에 비교해야 되냐? 돼. 그것도 돼. 그것도 되고 통분해서 비교해도 되고 다 되는 거야. 다 돼. 오케이. 똑같지? 어때? 똑같잖아. 그래서 우변 이거 두 개 통분해. 그럼 분모 똑같겠지? 그래서 분자하고 얘하고 비교하면 될 것 같아. 넘어가도 될 것 같지? 이거는? 아, 이거 뭐냐? 예. 보시죠. <clears throat> X값에 관계없이, x값에 관계없이까지는 좋아요. x값에 관계없이, 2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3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a라는 요게 항상 일정한 값을 갖는데요. 요게 값인가 뭐야? 숫자야, 숫자. 근데 그게 숫자가 3인지, 5인지, 7인지, 뭐 제가 어떻게 알아? 몰라. 그래서 그냥 K라고 그냥 놓을게요. 그냥 K 말고 네가 P, 난 P가 좋아요. 뭐 T가 좋아요. 아무거나 놓으세요. 그냥 K라는 숫자야. K는 뭐다? 숫자. 어떤 상수야. 뭐 어떤 숫자야. 근데 모르겠어. 이게 뭐 3인지 1인지 2인지 뭐 몰라. 근데 어쨌거나 어떤 숫자라는 거야. 그렇지? 그래. 그런 다음에 요 등식을 잠깐 좀 보기 편하게 정리할 건데 분수 있으면 우리가 분모 양변에 곱해서 우선 간단히 하잖아요. 그래서 요 2차식 있죠? 분모에 있는 거 양변에 곱할게요. 그럼 이쪽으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을 바꿔도 똑같은 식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했어요. 어떤 숫자, 일정 값이야. 그래서 값 숫자 설정했어. 등식이구나. 등식 간단히 정리했어. 그런데 아, 이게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식이니까 이게 사실 무슨 식인 거예요? 항등식인 거죠. 제가 만든 이 등식은 사실 뭐다? 항등식이다. 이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봐도 돼. 여기서 봐도 되는데 아, 비교하기 너무 어렵잖아. 그럼 그냥 이쪽으로 분모 넘긴 다음에 비교하는 게 편하지 사실은. 그래서 식을 좀 바꾼 거야 그냥. 그럼 자, 요 식하고 요 식하고 어때야 돼? 완전히 똑같은 식이어야 돼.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합니다. 저 멘트 들으면 항등식이니까. 그러면 2차항 계수 보세요. 2차항 2K, 2K, 2K가 얼마였다? 1이었다. 그럼 K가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K가 2분의 1이었네. K는 구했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1차항 계수 보세요. BK죠? K 2분의 1이면 2분의 1 B입니다. 여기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1이죠? 그럼 B가 나오네? B가 마이너스 2네 이렇게. 상수항 똑같아야 되는데 3K가 A여야 돼요. A가 3K여야 되는데? 근데 K가 2분의 1이니까 3K면 2분의 3이네. 끝났네. 그래서 AB 구하라고 해서 나왔어. 끝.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괜찮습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처음에 K라는 상수니까 이렇게 설정하고, 자, 등식 좀 간편하게 식을 좀 바꿔주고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좌우변 계수 비교하고 끝. 이런 형태야. 처음에 설정해서 넘어가는 것만 좀 아시면 되는 거죠. 설정해서. 괜찮습니까? 이것도 응용 유형인데.